롤체는 귀튜브. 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드릴 덱은 바로 리롤 케일덱인데요. 일단 가장 기본적인 케일덱을 진행하는 방법은 뽀삐, 마오카이, 케일의 삼성작을 같이 노려주면서 중반 단계를 뽀삐 사성으로 버텨주는 그런 케일덱이 있고요. 자, 근데 초반에 케일 삼성각만 보이고 뽀삐 삼성 멀고 마오카이 삼성이 먼 상황이라면 케일 삼성만 빠르게 찍고 레벨업으로 넘어가는 플레이가 있는데, 이때는 중반 단계 사요새 앞라인 섞어주면서 앞라인 단단하게 가져가면 되고요. 케일이 삼성작이기 때문에 찬템을 받아주면 좋겠죠. 그래가지고 남은 한 자리엔 데마시아를 섞어주면 좋은데, 후반이 됐을 때 케일 딜만으로는 빨리 뚫어낼 수가 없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서 데마시아는 럭스로 받아주면서 AP템 남는 거 싹 다 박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8레벨 때는 크산테와 쉔을 넣어서 6요새를 맞춰주면 되고요. 초반에 케일 삼성이 빠르게 나온 상황이라면 어차피 피관리가 잘 되기 때문에 9렙까지도 진짜 쉽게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9렙을 가셨다면 그웬을 추가시켜서 그림자 군도와 학살자를 둘 다 받아줘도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value를 조금 더 높이고 싶다면 럭스를 아리로 교체를 해주고요. 이 요새와 그웬을 내려주고 아트록스, 자르반, 카르마를 섞어주게 되면 value도 진짜 높아지고 강력해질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뒤에 있는 게임 플레이에서는 케일 삼성만 진짜 빨리 나왔을 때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면서 영상 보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 차원문은 신의 버드나무 숲, 대기석 한 자리가 숲으로 변하는데 저기에 놓으면 그 해당 챔피언의 특성이 필드에 전해집니다. 자, 일단 첫 번째 템으로는 돈이 많이 나왔고요. 자, 초반에 돈이 많이 나와줬을 때는 상점에 있는 챔피언 전부 다 사주면서 이성작 확률을 올려주면 좋죠. 자, 아이템 확인해 볼게요. 갑바, 그리고 지팡이. 자, 여기서도 전부 1코짜리니까 다 사주면은 될 것 같고요. 일단 말자도 있고 오리아나 이성이 붙은 상태이기 때문에 마법사 쪽을 생각해 줄 수가 있겠죠. 자, 아이템 연운 좋은데요. 자, 전설은 리신전설 골라줬고요. 원래는 리롤 관련 덱을 좀 생각 중이었어가지고 한번 교환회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케일이 잘 뜨고 마오카이. 이러면은 리롤 트타나 케일? 요런 쪽 각도 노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리롤 한번 돌려볼게요. 잘 뜨는데요? 이거 이러면 상대방들만 안 겹친다면 케일이나 트타 둘 중에 잘 떠주는 걸로 리롤 덱을 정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일단 뽀삐 사고 올려줄게요. 레넥톤 팔아주죠. 그리고 여기서는 뭐 싹 다 팔아도 이자가 되진 않으니까 일단은 요렇게 다 사놓은 상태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초반에 케일이 약한 챔피언이라 뭐 템이 진짜 이쁘게 들어가 있는 거 아니고선 웬만하면 연패를 해줄 거예요.
케일 잘 뜨는데요? Reroll.
내 이름은 사미라.
그리고 지금은 트타보다는 케일이 잘 나온 상태라서 케일 쪽을 노려주고 있는데, 원래 숲에 있는 제드를 팔고 나머지를 팔아줬으면 이자를 볼 수 있었거든요. 근데 숲에 올려놓으니까 안 팔려가지고 요거는 이자 한 턴 뭐 손해를 본 거죠. 일단 그래도 괜찮습니다. 케일만 잘 나오면 돼요. 오, 케일 잘 뜨는데요? 이런 식으로 초반에 교환의 장 고르고 1코짜리 삼성 잘 나오는 거 있으면 그냥 그거 그대로 조합을 꾸려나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케일 잘 뜨는데요?
악이 도사리는 곳, 그 어디든 가리라.
이러면 조합 케일 쪽으로 그냥 무조건 확정이죠. 케일이 두 마리밖에 안 남았으니까. 그리고 지금은 원래 이겨줄 생각은 없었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이성작이 잘 안 된 거는 아니기 때문에 일단 이성빨로 잘 이겨줬습니다. 자, 그리고 케일의 코어템. 일단 구인수를 챙겨줘야죠. 케일한테 구인수를 2개 이상 주는 게 가장 좋기 때문에 일단 구인수 하나 만들어주고요. 자, 케일한테 구인수 줍니다. 그리고 데마시아 쪽도 사주고 reroll. 일단은 학살자 쪽도 사주면서 진행 중이고요. 데마시아는 요렇게 숲으로 받아주는 게 가장 깔끔해 보이죠. 그리고 당장은 학살자 한 마리도 섞어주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구인수 하나 정도 있고 앞라인도 든든하다면 초반 단계도 나름 잘 이겨줄 수가 있어요. 자, 마오카이 사고 reroll 돌려줍니다. 오, 케일 너무 잘 뜨는데요? 일단 이러면 트타랑 갈리오를 팔고 케일을 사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전투는 졌고요. 갈리오 팔고 이자 챙겨줄게요. 자, 제드 이성 붙여주겠습니다. 당장에 이렇게 올릴 수도 있었고요. 자, reroll. 그리고 지금 케일이 삼성작이 코앞이라서 지금은 마오카이 삼성, 뽀삐 삼성 둘 다 먼 상황이죠. 그래가지고 케일 삼성만 빨리 된다면 그냥 케일 삼성으로 빌드업하면서 앞라인들을 채워주기만 할 겁니다. 아이템 볼게요. 에코 필요 없고요. 자, 그 다음 템 뒤집개인가요? 보석? 일단 곡곡 나온 건 좋습니다. 지팡이, 까비. 자, 그리고 요거 고서 바로 까주죠. 학살자나 요새 쪽이 떠주면 됩니다. 이거는 학살자도 나오긴 했는데 케일 삼성이 가깝다 보니까 6요새를 빨리 맞추면 좋거든요. 이거는 요새 상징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뽀삐 삼성 그리고 마오카이 삼성도 가까운 상황이었다면 학살자 상징을 골랐을 거예요. 자, reroll 돌려줍니다.
자, 그리고 지금은 케일 한 마리밖에 안 남은 상황이기 때문에 무리해서 reroll 돌리진 않을 거고요. 교환의 장이기 때문에 좀 천천히 한 마리는 여유롭게 찾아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reroll 지금 한 번만 더 돌려볼까요? 카사딘? 오케이, 더 안 돌릴게요. 이러면은 24골드 받고 챔피언 복제기를 받고 진행을 해도 되고요. 요새 상징 두 개는 조금 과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어차피 쉔만 찾으면 되는 거라 요거는 요새 상징 말고 그냥 훈련 보상 먹고 케일 안 나오면 챔피언 복제기 쓰고 삼성으로 버티면서 9렙까지 빠르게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근데 요렇게 케일이 그냥 붙어버리면은 챔피언 복제기는 나중에 뭐 요새 조합이니까 크산테? 요런 애들한테 써도 되겠죠. 자, reroll 한번 공짜.
하나뿐인 목숨, 아이오니아를 위해 값지게.
그리고 카사딘 올려주고요. 한 자리가 비니까 학살자 정도 올려주면 되겠죠. 좋습니다. 자, 중반 단계 케일 삼성 나왔을 때 덱파워 볼게요. 그리고 나중에 크산테한테 수호자의 맹세가 좋으니까 지금 카사딘한테 빌드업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나중에 카사딘을 안 쓸 수도 있고요. 자석 제거기도 있기 때문에 뭐 누구한테 주든 크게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좋은 카사딘한테 준 거죠. 그리고 마오카이도 3마리 남은 거기 때문에 뭐 잘만 나와준다면 삼성작을 계속해서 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페노올 챔피언은 이성작 안 찍어도 된다 했죠. 이게 케일이 삼성이면 또 6렙부터는 진짜 세기 때문에 템도 좋고 6렙이고 삼성이고 이러면은 중반 단계 약할 수가 없죠. 자, 초반 라운드에서는 지팡이를 뺏겨서 그냥 그웬 갑바를 가져왔고요. 어차피 9렙을 무조건 갈 거기 때문에 50킴 레벨업만 진행해 줄 겁니다. 어차피 지금 당장 케일 삼성을 찍은 상태이기 때문에 약할 수는 없어요. 그냥 피관리 잘 하면서 50킴 레벨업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당장 그림자군도 섞어주면서 요새 그웬을 줬기 때문에 더 강력해졌죠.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케일 삼성만 진짜 빨리 나와준 판은 저처럼 앞라인 요새 구축해주고 딜라인 케일, 구인수, 삼성 요렇게만 해주고 레벨업 템포 50킵 해주면서 따라가주기만 하면 9렙까지도 진짜 쉬워집니다. 자, 이번 상대도 역시나 잘 이겨줬고요. 자, 아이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전자, 벨트, 지팡이 이러면 구인수 하나 주고요. 그리고 요새가 오래 버티는 조합이다 보니까 뭐 나중에 딩거를 쓰면 좋겠지만 딩거까지 가는데 좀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태양불꽃망토 빌드업을 해줘도 좋습니다. 일단 럭스 나와줬고요. 이게 차원문만 아니면 그냥 데마시아는 럭스로 해줬을 것 같은데 차원문 때문에 데마시아를 섞을 필요가 없죠. 그래가지고 럭스를 안 쓸 것 같습니다, 이 판은. 자, 구인수 2개가 들어갔기 때문에 더 강력해졌습니다. 케일은 그냥 공속이 빠르면 좋은 거예요.
그리고 케일은 9렙을 가야 훨씬 더 좋아지기 때문에 9렙을 안정적으로 가려면 최대한 아이템 쓸만한 거 적절히 만들어주면서 버티면서 50킴 레벨업만 해주면 되겠죠. 자, 여기서도 좀 돌려봅시다. 요새 상징? 뭐 두 개 정도 있어도 좋은데 그냥 어차피 크산테는 무조건 찾을 것 같으니까 굳이 요새 문장은 안 먹도록 할게요. 타고난 체력도 이거 그냥 패스하고 그냥 돈돈 먹고 전투증강체 없이 그냥 케일덱을 진행했을 때도 얼마나 강력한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1번 먹고 최대한 9렙을 빨리 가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쉔도 나와줬고요. 자, 지금 타리까지 같이 떴기 때문에 6요새가 가능해졌죠. 학살자 2마리 내리고 6요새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요새를 많이 섞다 보니까 학살자를 많이 섞을 수가 없는데 뭐 그거 하나 아쉬운 거죠. 학살자 많이 못 섞는 거. 그래도 구인수 스택 잘 쌓으면은 충분히 강력하니까 그냥 잘 버티기만 하면 잘 이겨주겠죠. 그리고 상대방 지금 계속해서 진 필트오버 같은데 하필 절 만났네요. 상대방도 약한 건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세요. 자, 지금 이번 상대 4-3인데 사코이성이 3마리 있었거든요. 그래도 제가 잘 이겨주네요. 좋아요. 그리고 요새를 많이 섞을 거라 학살자를 많이 못 섞는다고 했죠. 그래가지고 차라리 그냥 뒤집게 먹고 학살자 상징을 만들어 줍시다. 자, 그 외에는 이성작을 노려줄 것 같고요. 리롤 한번 돌려볼게요. 오, 좋은데요? 자, 학살자 상징은 일단 지금은 카사딘한테 빌드업 하는 걸로 할게요. 이번 상대도 지금 타이밍 약하진 않은데요? 파리기성에 쉐니성에 하곤 상징에 기원자 상징에 카르마 이성, 저템 정도의 뭐 갈리오도 이성, 리산드라도 이성, 찍을 만한 건 다 찍은 상태죠. 근데 피가 1이시네. <laughs> 이거는 지금 제가 너무 세가지고 상대도 세지만 내가 더 센 상황이에요. 자, 8렙 50킴 레벨업만 해주고 있는데도 계속해서 잘 이겨주고 있습니다. 자, 돈돈 증강체 돈 또 먹어주고요. 자, 지금 돈이 굉장히 많은데 어차피 9렙 50킵도 될 것 같거든요. 이러면 차라리 뭐 4코 삼성이나 5코 삼성을 니코 하나 있으니까 챔피언 목적이 있으니까 그걸로 5코 삼성이나 4코 삼성 찍어주는 게 1등 플랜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판은 4코 삼성이나 5코 삼성을 찍어주는 걸로 하고 음전자 나왔고요. 연운. 그리고 요거 뭐 성배랑 용발 주기 싫으니까 그냥 재조합 돌립시다. 가고일. 요새를 많이 섞을 때는 방마저 올리는 것보다는 체력을 올려주는 게 좋긴 하거든요. 뭐 그래서 썩 좋은 건 아니지만 뭐 나쁘진 않다. 이거는 그웬을 주죠.
그리고 지금 당장도 8렙 50킵 중인데 여전히 강력하죠. 좋습니다. 애들이 잘 버티니까 케일이 프리 딜을 넣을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대망의 9렙 50킵, 이제 여기서부터 reroll만 돌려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5코 삼성, 4코 삼성. 일단 시너지 어울리게 찍어주면 좋겠지만 5코 삼성 정도는 시너지가 안 어울려도 크게 상관이 없겠죠. 그래서 그냥 웬만하면 잘 나오는 걸로 봐줄게요. 자, 이번 상대는 녹서스 조합이고요. 전부 다 이성작을 하신 분이긴 하지만 제 앞라인이 요새기 때문에 잘 안 뚫리죠. 이러면 너무나 또 쉽게 이겨줍니다. 9렙이기 때문에 더 강력해졌죠. 자, 그리고 학살자 상징도 누굴 줘야 될지 생각을 좀 해줘야 되는데 벨베스 나쁘지 않은데요? 이거 일단 벨베스를 올려주는 걸로 하죠. 이게 그냥 6요새가 앞라인 버텨주고 이제 뒷라인 딜러가 좀 많이 필요하겠죠. 6요새가 앞라인이니까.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삼성작 볼 거는 벨베스로 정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잘 떠야 가능하지만 같이 케일이랑 이렇게 녹여나가면 너무 쉽죠. 진짜 세죠? 자, 그리고 벨베스한테 줄 밤의 끝자락을 가져왔고요. 지금은 크산테가 나와줘도 바로 올려주고 쓰면 되는 거예요. 그웬 삼성도 노려주고 벨베스 이성 좋다. 이거 그러면 그웬 삼성 노려주면서 만약에 벨베스나 크산테 잘 뜨면 그냥 시너지 맞게 삼성작을 노려주는 걸로 합시다. 그웬에 한 마리 남았네요. 아, 근데 문제가 여기가 지금 피가 높은데 그웬 이성을 쓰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챔피언 복제기가 있어서 삼성작을 노릴 순 있지만 아마 그렇게 잘 떠주진 않을 거예요. 이분이 죽으면 잘 뜨겠지만 피가 많아서 빨리 죽이긴 힘들죠. 일단 여전히 잘 이겨주고요. 아, 이거 크산테 안 나오나요? 크산테 일단 넣고 싶은데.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일.
아리? 벨베스. 아, 이렇게 돌렸는데 안 나와. 크산테 한 마리만. 나와줘야죠. 일단 학살자 상징도 빼주고 싶어서 이렇게 바로 바꿔줬고요. 수호자의 맹세는 크산테 주고 태블망은 그웬 삼성각 높으니까 그웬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웬이 탱탱만 있어도 삼성작이면은 잘 버티면서 딜 해주겠죠? 자, 이제 학살자 벨베스까지 됐기 때문에 훨씬 더 강력해졌습니다. 좋아요.
자, 크림라운드 아이템 확인해볼게요. 요거는 그래도 6요새 앞라인이 잘 버텨줄 거기 때문에 그냥 오래 싸웠을 때 좋은 구인수를 가져오죠. 자, 일단 클론으로 만난 도전자 밸류덱 역시나 잘 이겨줬고요. 자, reroll 좀 많이 돌려볼게요. 펜도 일단 사보죠. 상태. 아, 벨베스 한 마리 안 나오나? 펜 사고, 이거 쉔도 포기합시다. 왜냐면 그래도 딜러들을 좀 뽑아주고 싶어서. 근데 안 나왔네요. 워모거는 크산테 줄 거고요. 자, 일단 <laughs> 솔직히 안 나올 줄은 몰랐거든요. 지금 이분도 견제하는 게 없어요. 벨베스도 안 쓰고 지금 크산테도 견제하던 걸 팔았죠. 그래가지고 뜰만 했는데 일단 안 나와준 상태고, 여기도 세졌다. 삼성 다 찍었죠. 일단 이러면 그웬 포기하고 오코 삼성 하나만 봅시다. 둘 중 하나만. 견제하는 거 아무도 없거든요. 뜰만해요. 나왔다. 좀만 더? 과연빵? 오케이, 이러면은 이 친구로 갑시다. 이게 벨베스랑 크산테 견제하는 사람이 둘 다 없었기 때문에 둘 다 찍을만 했는데 크산테밖에 안 나오긴 했네요. 자, 크산테 삼성이 되면 뭐다? 신이다. <laughs> 그냥 너무 사기예요. 그죠? 어? 벨베스? 일단 다음 초밥집에서 벨베스 먹어오는 걸로 할게요. 있겠죠? 자, 크산테 발차기 쿵, 뻥. 이러면 이미 게임 끝. 잡아주고 잡아주면 끝. 아, 벨베스 없네요. 이러면 그냥 비싼 거 가져와서 reroll이나 많이 돌려줍시다. 자, reroll 돌려볼게요.
영원의 폭풍 속으로 뛰어들 사람 있어?
한 마리만. 볼만한데? 까비요. 자, 그리고 지금은 어차피 크산테 하나만 있어도 잘 이겨줄 거기 때문에 요새 애들 좀 팔아주면서 reroll 돌려줬어도 됐습니다. 자, 크산테 발차기 뻥 끝. 자, 이런 식으로 케일 삼성장만 진짜 빨리 된 상황에서는 요새 섞어주면서 돈 잘 모아주고 구레봐서 value up을 해주면 됩니다.